어우, 맛있게 먹는다.
음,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 예쁜 애들만 찍어주시는군요. <laughs>
Say hi.
스마일, 이쁜 짓, 이쁜 짓, 이쁜 짓.
오늘 어, 창립 칠 주년 기념 예, annual 브리지원 피크닉입니다. 매년 행사하고 있어요. 예, 예.
사실 이제 보험을 하는 분들이 되게 어떤 식구들의 서포트가 되게 중요해요. 예. 그래서 이제 식구들도 그다음에 여기 같이 오셔가지고 서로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예, 회사 사람들도 만나고 예, 또 더 친해질 기회도 있고, 그리고 one family 같이 이제 그, 그 패밀리라고 영어로는 그렇게 쓰지만 한국말로는 식구라고 씁니다. 근데 그 식구라는 그 뜻이 뭐냐면 가족과 좀 저희가 다르게 식구라고 하는 단어를 굳이 쓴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식구가 본래 밥식자의 입구자거든요. 그러니까 밥을 같이 먹는 사람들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. 저희 회사는 어쨌든 이렇게 밥을 모여서 같이 먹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네. 예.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브리지원 몇 주년이죠, 여러분? 아, 육 주년, 칠 주년? 네, 칠 주년. 네, 칠 주년.
Can memorize four core value bridge one.
아, 예, 오케이.
사인해 주세요. 사인.
아, 요거 다섯 개.
아, <laughs> 맞아요. 예, 그, 예, 저희 그냥 우스갯소리로 조직의 쓴맛이라고 하는데 <laughs> 한번 들어오면 나갈 수가 없는 <laughs> 아주 맛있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네.
여러분들 아주 생활에 필요한 어, 이 생명보험 어떻게 활용하시는지 아주 쉽게 풀어드립니다.
브리지원 알려주쇼.
Money Wise. 아, 그 슬기로운 재정 생활의 다섯 가지 스텝을 알려드려요. 네. 아, 부자가 되실 수 있어요. <laughs> Step by step으로 가다 보면 아, 탄탄한 재정을 이룰 수 있고 은퇴를 아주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요. 네. 부자 되시는 법 책임집니다. <laughs>
저는 트레이시 매니저님만 믿습니다. 네. 그분이 알아서 다 하실 겁니다. 저는 따라만 갑니다. 그렇죠, 매니저님? 그렇죠?
저희는 이제 보험을 어 이제 일반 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한 네, 쉽고 알기 쉽게 믿음이 확 갈 수 있게.
음. 아. 쉽고, 알기 쉽게. 어.
네, 네.
네, 힐링 보이스를 할 건데요. 부족하지만 제 목소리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힐링시켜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어색해.